중국어 사십네 번째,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. 사십사 번째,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그 더더더 중에 둘째, 어, 홍 대표님 감사합니다. 谢谢你的八十个星星, 아, 속았어. 三十个星星气球. 고맙습니다. 녹화 开始. 자, 오늘은 두 번째 得. 우리가 이걸 보통 좋은 得, 나쁜 得, 이상한 得라고 구분하기도 하고요. 白少得 지난 시간에 했고, 오늘 요 得자는 得到的得라고 많이 해요. 得到的得,获得的得,得到的得,获得的得, 얻을 득이에요. 이 발음 잘 안 되더라고요. 얻을 득. 난 자꾸 득을 하는데 그 오리 덕처럼 들릴 수 있어요. 그래도 아, 저 여자가 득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得, 得, 요게 덕, 덕 발음이 힘들더라고. <laughs> 덕. 우리 엄마가 절대 못할 발음. <laughs> 덕했어. <laughs> 득했어 해야 되는데 자꾸 덕했어. 그렇지. 개이득 할 때 得 되겠습니다. 개이득 할 때 得고요. 得도 요렇게 제가 더인드 맵을 만들어 봤어요. 더인드 맵을 만들어 봤는데요. 得는 총 세 가지로 소리가 나요. 이렇게 보시면 경성으로 得, 성조가 없는 得 소리 나고요. 이성으로 得 소리 나고요. 요 得를 조금 더 극단적으로 得 <laughs> 이렇게 쓰면 약간 까불이 같은 느낌이 나요. 得 쓰면 좀 까불이 느낌이 나고요. 그 위로 올라가면 得라고 총 세 개로 발음이 나요. 그러니까 글자는 한 개인데 세 개의 음으로 돌려막기 하는 거죠. 그 글자를 외우실 때는요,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. 자, 두 사람이, 요게 두인변이라고 하거든요. 두 사람이, 두 사람이 태양을 얻으려고, 태양을 얻으려고 해. 태양을 얻을 수 있어요? 없어요? 여기 해를 얻으려고 했는데요. 해를 얻으려고 손을 뻗은 거예요. 근데 손수자가 원래는, 손수가 이렇게 써야 되잖아, 원래는. 근데 손, 태양을 뻗었는데 태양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손을, 손이, 손을 닿는 순간 손이 다 안 되고 여기 끝에가 잘렸어. 손이 여기가 잘렸어. 세 개 다 돼야 되는데 여기가 손이 잘렸어. 태양을 얻으려고 두 사람이 깝치다가 손이 잘린 게 得 얻을 득이에요. 요게 <laughs> 두, 두인변, 두 사람이 태양을 얻으려고 하다 손을 뻗었는데 손이, 손가락이 여기가 잘렸어요. 요게 得, 得예요. 원래 있는 <laughs> 다 모든 한자는 다 지어내는 거예요. <laughs> 야, 완전 야매 중에 상야매. 어, 그냥 그런, 그렇게 어떻게 해서 외우기만 하면 되지. 자, 여기 다시 써드릴게요. 요게 得자고요. 이렇게 한번 하면 잘 안 까먹어요. 得 중요한 글자이기 때문에 외워줘야 돼. 요게 得예요. 손가락이 하다가 잘렸어요. 음, 그게 得 <laughs> 얻을 득자가, 어, 얻을 득자의 유래였습니다. 거짓말이고요. 자, 일단은 처음에 우리가 많이 보는 得는 요건데요. 요게 왜 중요하냐? 요거는 에이치에스케이 이 급부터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거 초등학생들도 알아야 돼요. 이 得는. 자, 첫 번째 得는요.
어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무슨 무슨 보어 이렇게 쓰는데요. 그런 내용을 알 필요는 없고요. 가-, 좀 요렇게, 요거를 좀 확대해 볼게요. 잠깐만, 요거 중지하고 좀 확대해 보면, 어, 요 得자의 첫 번째 용법은 得, 得 첫 번째 용법은요. 여기 이렇게 확대가 되나? 요렇게 보시면 정도보어 得라고 써가지고요. 정도가 어떻다. 근데 동사를 했으니까 그 정, 동사의 정도가 어떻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말한 정도가 어떻다. 그 해석할 때는요. 이때는 말한 정도가 매우 좋다 하면 너무 쪼렙 같아. 말한 정도가 어떻다라고 해석하지 말고요. 말하는 게 라고 쓰세요. 말하는 게 어떻다. 말하는 게 뭐뭐 하는 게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. 말하는 게 해석하실 때는 뭐뭐 하는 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. 정도, 정도보어로 성조 없이 得라고 쓸 때는 뭐 하는 게 어떻다. 그럼 어때? 너 참 말하는 게 좋다. 니 참 말 잘한다. 라는 느낌이 되겠죠. 说得很好. 이게 또 그와 쪽이 틀렸죠? 说得很好. 근데 요새는요, 중국인들은 이걸 잘 별로 이게 지금 싱푸님이 쓴 것처럼 중국인들 이거 별로 구분해갖고 쓰지 않긴 해요. 근데 우리는 어차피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을 봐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공부하는 거고요. 중국 가서 공부하실 때는 크게 이거를 문제 막 이거를 막 집중해가지고 이거 틀리면 절대 안 돼 이렇진 않아요. 说得很好. 어, 이왕이면 위에 있는 정도보어 得로 쓸게요. 说得很好. 그럼 얘가, 이거는 뭘까요? 동사 唱,唱得不错. 이건 어떤 뜻일까요? 唱得不错.唱歌唱得不错.唱歌唱得不错. 이건 무슨 뜻일까요? 唱得不错.不错는 好的意思。不错和好是一样的. 어, 唱得不错. 그 노래하는 게, 노래하는 게 괜찮네 라는 느낌이 되겠죠. 그러면 한번 몇 가지 내용들을 좀 볼게요. 노래하는 게 괜찮네. 그러면 이거 좀 지우고요. 몇 가지 좀 확인해 볼게요. 노래를 잘 부른다. 노래하는 게 괜찮네 라는 느낌을 쓸 수 있고요. 자, 송중기가 얘기하는 건 뭐든 다 옳아요. 그죠? 이 입에서 나오는 건 다 정답입니다. 응, 응. 你说的都对. 송중기가 얘기하는 건 어때? 다 그가 말하는 게 어때요? 그가 말하는 게, 그가 말하는 게 어때? 이 얼굴로 얘기를 해. 응, 네가 말하는 게 都对. 다 맞아. 다. 뭐든 다 맞아. 진짜 어, 똥으로 된장 쓴다 그래도 그게 다 맞아. 그쵸? 어, 자, 그리고 이거 봐, 이거 봐. 이렇게 틀린 사람들이 있어. 잠깐만 있어봐요. 여기 요렇게 쓰는 한국인들이 많아요. 자, 볼게요. 唱歌的不错라고 하는데 이게, 이게 안 된다고. 왜냐하면 唱歌的不错는 페이크예요. 唱歌 할 때 唱은요. 부를 唱. 그래서 唱, 부르다. 아 하고 부르는 게 唱이고요. 歌는 뭐예요? 인기가요 할 때 歌는 노래라는 명사예요. 얘는 동사, 명사, 그리고 的를 써야 되는데 아까 的는 앞에 뭐가 와야 돼요? 앞에 的 앞에는 的 앞에 명사 바로 올 수 있어요? 없어요? 이거 안 돼요. 이게 한국인들이 아주 많이 틀리는, 어디 갔어? 아, 또 이거 적응이 안 되네.
자, 이거 안 돼요. 唱歌唱得不错 되고요. 唱歌唱得不错唱得不错 되지만 요 앞에 唱歌唱得不错 되지만 唱歌的不错 안 돼요. 그럼 내가 몇 개 해볼게? 음, 说汉语的很好. 이 문장을 옳게 고쳐보세요. 说汉语的不错.说汉语的不错. 마치 맞는 문장 같아요. 근데 이거 틀린 문장이에요. 说汉语的不错.说汉语的不错.这个句子有有一个毛病, 이 문제가 있어요. 大家一起改一下。汉语说的不错.说的汉语不错. 이것도 틀려요, 거대호님. 왜냐하면 이때는 이 the를 쓰면 안 돼. 이때는 너가 쓰는 the는 白小 the를 써야 돼. 음, 说汉语说的不错. 초급자님 정답이고요. 汉语说的不错.年年有余 정답이고요. 说汉语说的不错. 对. 애지중지는 맨 끝에 글자는 뭐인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치아오 쓴 것 같은데 어쨌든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? 说汉语说的不错. 어, 다른 분들은 대부분 맞고 거대호만 틀린 것 같아요. 说汉语说的不错. 그쵸? 아까 그 틀린 사람 누구야? 아까 맨 처음 틀린 사람. 이제 이해했어요, 이분? 아까 어디 갔지? 어디 갔어요, 여기? 윤씨? 우리 윤씨, 지윤씨 이해했어요? 윤지훈씨? 아, 본, 본의 아니게 본명이네요. 미안합니다. 윤지훈씨? 예. <laughs> 자, 윤지훈씨 손 들어볼까요? 본의 아니게, 본의 아니게 본명이네요. 그러면 이제 윤지훈씨가 작문해보겠습니다. 윤지훈씨가. 너 커피를 마신 게, 아, 明白了. <laughs> 明白了. 그러면 넘어갈까요? 그럼 윤지훈 씨 이해하셨는지 다음 거 한번 다시 볼게요. 다음 문장. 네, 윤지훈 씨 이해하셨는지 다음 문장. 그러면 이 친구는 노는 게, 노는 게 되게 마, 기쁘게 놀았어. 아, 노는 게 오늘 잘 놀았다. 노는 게 기쁘다. 논 게 기뻤어. 오늘 논 게 되게 기뻤어. 막 신나 보이잖아. 논 게 기뻤어. 하려면 어떻게 써야 될까요? 논 게 기뻤어. 네 글자를 만들어 보세요. 더 마-, 길어도 되고요. 논 게 기뻤어. 玩得高兴，对，玩得很高兴，他玩得很高兴 이렇게 쓰면 돼요. 자, 윤지은 씨도 해볼까요? 玩得很高兴. <laughs> 오늘 어쩌다 주인공 됐네. 玩得痛快, 통쾌하게 놀았어요. 玩得快乐，玩得很开心，玩得高兴，然后他玩得很开心，玩得幸福都可以. 논 게 어떻다 되면 되고요. 玩이 동사이기 때문에 가능한 문장이고요. 그쵸? 이, 이 사람들은 음, 어, 뭐 쓸 수 있을까? 아, 이거 말고 이거 줄게요. 이게 내가 뭐 하려고 다 따놨을까? 뭐, 뭐 때문에 따놨을 텐데. 다 필요 없고, 그냥 <laughs> 이걸로 할게요. 자, 이게 저희 실제 그 중급반 친구들이 시험 봤던 내용인데요. 요런 걸로 열두 개 다 맞추면 십만 원 주는 그 시험이에요. 요거, 요걸로 할게요. 네, 뭐 하려고 이렇게 따놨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. 그녀는 노래를 잘해요.
그녀는 노래를 잘해요 부터 고마워 오늘 잘 놀았어. 여러분 주말 잘 보냈나요? 이런 문장 만들어 보세요. 뭐뭐 한 게 어때? 노래, 노래하는 게 좋아요. 오늘 논 게 좋았어. 주말 보낸 게 good이었어. 자, 요거 쭉 작문해 보세요. 일 번부터 넘버링을 하셔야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他唱得很好，他唱歌唱得很好，不错。他 보자, 윤지훈 씨 거. 他说 아, 윤지훈 씨! 윤지훈 씨 집중하세요. 윤지훈 씨, 윤, 윤지훈 씨 틀렸습니다. 윤지훈 씨 이거 보고 수정할게요. 他唱歌唱得好, 애지중지 정답이고요. 어, 그리고 저기 누구야? 한솔캉 빨리 작문해. 한솔캉 작문하면 윤지훈 씨 덜 쪽팔리니까. 자, 다시 他玩得开心. 윤지훈 씨 일 번도 다시 하셔야 돼요. 일 번 틀리셨으니까. 说的都对,你说的你说的都对. 어, 말한, 여기 말하는 게 다 맞다랑 말한 것이 맞다의 차이예요. 살짝 어감이 다르지만 어, 둘 다 어법적으로는 틀리지 않아요. 요 뒤에 쭉쭉 볼게요. 他唱得很好. 어, 한석항 정답이고요. 두 번째, 谢谢,今天玩得好了,今天玩得很开心呢.今天玩得好了를 쓰면 좋아졌어가 되기 때문에 今天玩得好,今天玩得好呢 정도로 쓰시면 돼요. 玩得开心 더 좋고요. 周末过得好吗? 이렇게 멋부리는 거 안 돼. <laughs> 양쌤, 양쌤 이런 거 스카이가 쓰는 건데 양쌤, 양쌤 고딩이에요. 이렇게 멋부린 중국어 안 돼요. 마로 바꾸세요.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 过得好吗? 이 따라하잖아. 이거는 지금 고딩 똑같아 지금 생각하는 게 스카이 양쌤 이렇게 멋부리는 중국어 안 돼요. 끝에 마로 바꿔 쓰세요. 음, 谢谢今天玩得好,今天玩得好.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 今天玩得开心.谢谢. 저, <laughs> 저분도 관, 观众朋友嘛.他唱得很好. 아이고, 우리 이분 잘하신다. 우리 수현 씨 잘하고 있어요. 今天玩得好. 삼 번 누가 하는 거 없나? 이거 꼭 이거 안 돼. 이렇게 뭐 好吗 이렇게 쓰는 건 이거 멋부린 중국어. 이거는 밖에 가서 쓰는 거고 이렇게 우리 수업 시간에는 진짜 중국어로 大家周末过得好吗? 이렇게 쓸게요. 大家周末过得好吗? 어, 지낸 게 좋았어요. 周末过得好吗? 그쵸. 백향사랑님 쓰고 있어요. 他唱得很好，好，写得好. 어, 他写得有点慢，不过没问题. 음, 大家周末过得好吗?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두 문제만 더 드릴게요. 두 문제만 더. 자, 말하는 게 너무 빨라. 잘 잤니? 삼 번은 아까 했던 거니까 버릴게요. 이 두 문제만 더 해보세요. 일 번, 이 번 두 문제만. 大家周末过得好吗? 그쵸? 여기 제가 맨날 질문하는 거고요. 위에 두 문제만. 말하는 게 너무 빨라. 그리고 谢谢를 왜 谢谢라 해요? 谢谢를 왜 谢谢라 해요?
谢谢라서 谢谢라고 했는데 谢谢谢谢. 자, 说得很快，对，你说得很快，你说话说得很快 가능하고요. 你睡得好吗？好，你睡得好吗？你睡得好吗？ 좋고요. 睡得好吗？最后呢, 요거는 안 해도 돼. 어, 今天过得好吗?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. 요게 동사 뒤에 得를 붙여가지고 쓰는 방법이고요. 뭐뭐 한 게 어때? 이거 요 표현이었고요. 자, 이게 동사에 붙이는 건데 이거는 대부분 다 잘하세요. 근데 두 번째로 요거는 동사 뒤에 붙이는 거였고요. 똑같이 에이치에스케이 이 급에 나오는 건데 형용사 뒤에도 정도보어를 바짝 붙일 수 있거든요. 자, 해석해 보세요. 冷得很,冷得很. 마치 틀린 문장 같지만 이게 맞는 문장입니다. 冷得 추운 게 很 쩔어. 추운 게 매우야. 그쵸? 너무 춥다. 추운 게 아, 저 겁나 춥네 같은 느낌이고요. 热的 더운 게 没有人. 어, 这里为什么没有人? 왜 사람이 없어? 热的没有人. 이거 무슨 뜻이에요? 热的路上没有人. 여름에 밖에 나가면 어때? 너무 더워가, 너무 더워서 <laughs> 더워가지고는 안 돼. <laughs> 더워서는 우리말이지. 더워서, 몹시 더워서, <laughs> 더워서, 더워서 没有人.冷的没有人. <laughs> 더워서 도망갔나 봐. 그치. 자, 뒤에 있는 거. <laughs> 다니, 너가 그러면 안 되지. 다니 알아들었잖아. 음, 너무 더워서 그래. 자, 세 번째 거는 忙的,忙的忘了生日.忙的忘了生日. <laughs> 어, 더워가 사람이 없네. 忙的 바빠가, 망, <laughs> 바빠가, 忙的, 아, 무슨, 忙的忘了生日. 이거 지금 바빠가 어떻게 된 거예요? 아, 北京的网络就情况不好吗? 바빠가 생일 다 잊어붙죠. 그죠? 생일도 바쁠, 잊을 만큼 바빠. 그 바쁜 게 생일도 까먹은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. 형용사 뒤에 정도보어를 붙이는 거. 근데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패턴은요. 어, 예를 들어 얘가 이걸 먹었어. 겁나 단 거예요. 그러면 甜的要命,要命 굉장히 많이 써요. 甜的要命,甜的要命,甜的要命,要命. 어, 어렵지 않아요. 아직 안 배우신 것 뿐이에요. 甜的要命,甜的要命. 자, 삼 개 국어로 <laughs> 배우네요. 정신이 하나도 없죠? 어, 바빠가 생일 잊어붙다. 그쵸? 이렇게 을 같은 거 쓰지 않아. 甜的要命. 그래서 要命은요, 명을 다 내가 막 돌아삐겠다 같은 느낌인데요. 어, 甜的要命 너무 더, 너무 달아서, 어, 살 수가 없다.
명을 구해야 되는 정도니까. 네, 근데 오늘 웃겼던 게, 그래서 이제 이걸 여러분 좋은 이미지를 찾아보려고 뭐 뭐뭐 得要命,忙得要命,甜得要命, 어, 累得要命,困得要命 검색을 했는데 이상하게 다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오고 바이두에 죄다 농구 선수만 나오는 거야. 키 큰 사람. 봤더니 그 사람 이름이 야오밍인 거야. <laughs> 그 사람 이름이 야오밍이라 가지고 그 사람, 이게 야오밍이 중국은 이제 약간 유행어처럼 바쁜 게 걔 농구선수 야오밍이야. 그래서 뭐만 검색하면 다 야오밍이 <laughs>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만약 예를 들어서 뭐 더워서 더워서 야오밍 그러면 야오밍이 더워하고 있고, 추워서 야오밍 그럼 야오밍이 추워서 하고 있고, 뭐뭐 忙得要命 그럼 마오, 야오밍이 막 바빠하고 있어. 그래서 더 외우기 좋더라고요. 음, 뭐뭐 要命 그러면 그 너무 힘들어서. 甜得不得了 가능하지요. 단 정도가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대박이다. 대박 달다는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. 춘, 어, 这节课快得要命 빠른 게 要命 빨라서 죽겠다 예요. 적응할 수 있을 거예요. 疼得要命 아파 죽겠다. 热得要命 더워 죽겠다. 뭐 이렇게 다 쓸 수 있고요. 자, 그럼 몇 가지만 해볼게요. 추워서 길에 사람이 없어요. 피곤해서 와이프 생일도 까먹었어요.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. 이 得가 꼭 들어가야 돼요. 추워서 추운 게 길에 사람이 없어요. 어, 要命 뭐뭐 死了 어, 差不多差不多 그런 패턴이죠. 맞아요. 뭐뭐에 죽겠다 그래요. 뭐뭐 死了. 근데 뭐뭐 死了에는 得를 붙이지 않지만 그냥 漂亮死了 붙이지 않지만 뭐 热得要命 할 때는 그러니까 선택했어야 돼. 이렇게는 안 돼. 어, 冷得要命死了 이렇게는 안 돼요. 두 개 중에 하나만 고르세요. 두 번 죽을 순 없잖아요. 冷得没有人，冷的 길에 길 위에 冷的路上没有人，冷的路上没有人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피곤해서 와이프 생일을 까먹었어요. 너무 일이 피곤해가지고 累得连老婆的生日都忘了. 어, 完美. 음, 이렇게 완벽하게 안 해도 돼. 累得忘了外婆的生 어, 어. 근데 여러분, 여러분 내가 잠깐 착각했는데 이분 外婆는 저기 외할머니인데요. <laughs> 제가 잠깐 내가 너무 당당하게 썼길래 지-, 맞는 줄 알았네요. 니엔니엔 요미님, 外婆는 외할머니예요. 외할머니가 外婆고요. 저기 <laughs> 와이프 이게 맞는 줄 알아서 당당해. 너무 당당해. 저 와이프는 爱人 혹은 老婆는 돼요. 老婆. 이거 老婆. 당당하게 써가지고 진짜인 줄 알았네. 外婆는 외할머니입니다. 외할머니 생일은 종종 잊곤 하죠. 자, 忘了爱人的生日, 对,忘了爱人的生日. 그 시고니님, 요 마침표 붙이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이어 쓰셔야 돼요.
冷的路上没有人，累得忘了老婆的生日。对，老婆的生日，老婆是对的，外婆是奶奶，就妈妈的妈妈，妈妈的妈妈就是个外婆。 아, 老婆를 쓰고 싶었는데 어떻게 그게 들어가 있대? <laughs> 자, 요렇게. 전 외할머니 생일을 잃어버, 잊은 적이 없습니다. 안 적이 없기 때문에. 아, 이런 좀 드립 좀. <laughs> 요렇게 쓰실 수 있고요. 몇 개만 더 해볼까요? 요렇게 두 개만 더 해볼까요? 아, 세 개 다 해. 응, 세 개 다 하지 뭐. 중요한 거니까. 알고 가는 게 중요하니까. 자, 요새는 추워, 추워서 어디도 가고 싶지 않아요. 이 문제는 어려워서 선생님도 몰라요. 서 두 개 있는 거 오타예요. 피곤해서 월드컵도 못 봤어요. 이렇게 세 개 더 해볼까요? 累的 어, 아니요. 忘了 써야 돼. 忙了는 바쁘다. 바, 피곤해서 바빴다. 이상하잖아요. 累得忘了爱人的生日 써야 되고요. 最近冷的哪儿也不想去. 이렇게 양민학살. 最近冷的哪儿也哪儿都不想去. 둘 다 맞습니다. 어디도 다 가기 싫은 거랑 어디도 가기 싫은 거의 차이예요. 最近冷的哪儿都不想去。最近冷的哪里也不想去。累得忘了外婆的 저기요, 초급자님 이제 그만 웃기기. 外婆는 외할머니예요. 외할머니 最近冷的不要 <laughs> 冷的 더 막 추워서 아, 不要 장문하기도 싫어. 最近冷的哪儿都不想去 이렇게 패턴으로 쓰시면 되고요. 最近这几天冷的哪儿都不想去. 아, 되게 다양한 표현 나와서 좋네요. 最近冷的哪儿都不想去. 그럼 이 문제는 어려워서 쌤도 몰라요. 그러면 이 문제는 어려운 정도가 육 번으로 넘어가세요. 오 번 넘어갈게요. 最近冷的哪儿也不想去。最近冷的哪里 안 되고 哪里. 설경님 오타 났어요. 哪里 안 돼요. 哪里. 입구자 붙이세요. 这道题难的老师也不知道. 슈프마님 원래 잘하니까. 这道题难的老师也不知道도 안단 말이지. 그렇게 道까지 안 해도 돼. 그치? 这个问题가 우리 수준인데 这个问题难的老师都不知道，老师也不知道. 신주 언니 예나 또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제케러님 쓴 거 볼게요. 这个问题老师 어 难的老师也不知道. 그리고 아까 위에 슈프마님이 쓰신 거는요. 这道题 문제를 세는 양사예요. 그, 그것까지 몰라도 돼요. 근데 에이치에스케이 가면 이렇게 해줘요. 에이치에스케이에서 녹음하시는 분이 어, 에이치에스케이는 뭐 一共一共有二十道题 총 스무 문제가 있고 할 때 一共有二十道题라고 하긴 하는데 그거 해도 상관없어요. 最近 그 마지막 거 피곤해서 월드컵도 못 봤어요. 월드컵은 世界杯예요. 세계컵이니까 세계잔이라서 월드컵 世界杯. 피곤해서 월드컵도 못 봤어요. 累得.
틀린 사람 나올 거야, 분명히 이거는. 累的累的. 아, 틀린 사람 안 나오네. 어, 다니, 다니. 这个问题难的老师都不知道. 아, 우리 이제 잘하시네, 우리 윤지윤, 윤지윤 씨. 这个问题啊，然后第七题呢，这个问题难的老师也不知道。 어, 哪类的没, 아씨, 오타가 안 나오네. 累的没看世界杯. 여러분 참 잘하시네요. 没有意思하게. 음, 음, 累的没看世界杯. 오타난 건 뭐 어쩔 수 없지만, 어, 了 붙이시는 분이 없네요. 재미가 없네요. 累的没看世界杯. 못 봤으니까 了를 붙일 수 없죠. 맞아요. 이게 과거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<laughs> 틀려주지. 累的没看世界杯了가 안 되는 거예요. 못 봤기 때문에 了를 붙이면 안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. 자, 여기까지가 붙이는 동사 뒤에 的 붙이기, 형용사 뒤에 的 붙이기였고요. 우리 잠깐만 쉬었다가 아, 이것도 그림 보고 말하기 해볼까? 아, 졸려 죽겠어. 아, 졸려 죽겠어. 졸려 뒤지겠어. 아, 졸린 정도가 정말 뭐 아무것도 하기, 여러, 아무거나 써보세요. 아, 졸려서 죽겠어. 아니면 졸려서 학교 가기 싫어. 졸려서 어, 다, 더 자고 싶어. 뭐 졸려서 어때? 다 해보세요. 졸린 정도가 어떤지. 困得要命啊，对，困得要命啊，困死. 야, 그러면 得가 없잖아, 대호야. 그러니까 다 따라 틀리잖아. 대호 네가 틀리니까. 困得要命. 得자가 들어가야지. 오늘의 키워드 得인데. 困得不得了 가능하고요. 困得要命. 어, 그래 센스 있게 해야지. 困得什么都不想做. 응. 困得不想做什么 이것도 맞아요. 졸려서 아무것도 못하겠다 라고 쓸 때 困得要命. 네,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. 자, 他可爱的他可爱吗? 그러면 他,他可爱吗? 이 친구 귀여워요? 그럼 귀여운 정도가 이렇게 묘사할 수 있을까요? 你们觉得他怎么样？他可爱吗？困得怎么样? 어, 더 졸려서 뭐 어쩌, 어떤데? 他可爱吗？可爱的要命啊！对，困得要命，我不想出去，不能出去，不想出去。 음, 不能出去 살짝 어색하다. 可爱的要命. 음, 이건 안 돼요. 困得死了 이상해요. 困死了라고 하지 困得死了라고 이상. 그러니까 둘 다 쓰면 안 되고요. 둘 중에 한 개만 고르라고요. 이 대호 때문에 그래. 他可爱的. 슈프마님 백 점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슈프마님이 쓴 게 되게 정답이에요. 슈프마님이 쓴 거. 他可爱的像페이. 귀여운 게 페이 같다. 이렇게 썼죠? 슈프마님 백 점 드리겠습니다. 可爱的 음, 要 이거 틀렸고요. 他可爱的要命. 네, 뭐 이런 것들. 아, 귀여워 죽겠다. 이런 거 쓸 수 있고요. 可爱的像페이. 아주 좋네요. <laughs> 역시 설치류.
하오, 대호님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왜? 그게 내 삶의 낙인데. <laughs> 대, 대호님한, 대호도 좋아해요. 대호 관심 가- 받고 싶어서 일부러 틀리는 거란 말이에요. 왜 대, 천지백록당님이 누구시지? 우리 대호 좋아하시는 분인가? 은근히 우리 대호 좋아하는 사람 많다? 나 그런 메일도 받은 적 있어. 메일로 대호한테 뭐라고 하지 말라고. 그러면 대호를 넣어가지고, 이 누구야? 천지백록당님이 대호를 넣어가지고 더를 써서 해보세요. 대호씨는 뭐 어떤 게 어떻다. 대호씨는 잘생긴 게 어떻다라던가 뭐 해보세요. 그러면 대호가 그렇게 걱정되면 막 대호를 넣어가지고 정도보어 더를 써보세요. 그러면 대호를 넣어서 대호도 넣고 더도 넣고 해서 해보세요. 음, 대호 넣어가지고 지금 보신 거 요가지고 다太帅了. 아니 정도보어 더를 넣으라고. 요 여자 팬은 없나요? 대호한테? 우리 양쌤도 대호 얘기 많이 해. <laughs> 太他大号大好 아, 대호야 이게 他可爱的要命. 귀엽지는 않지 대호가. 대호가 귀여운 컨셉은 아니지. 우리 대호는 어, 강동원빈이라고 자기 본인은 얘기하는데 대호 长得非常不错. 长 아, 不同意. 진짜 잘생겼다고? 대호가 他长得他长得不错吗? 천지백록당님 되게 취향 특이하시네. 진짜. 好, 그러면 천지백록당님이랑 대호랑 결혼하세요. <laughs> 초딩이야, 초딩. <laughs> 잠깐만 쉬었다가 그러면 뒤에 이어서 지금까지가 되게 쉬운 거였어요. 사실 더는요, 요거 두 개만 에이치에스케이, 아이고, 더는 요거 두 개만 에이치에스케이 이 급이고요. 지금 보신 거. 요까지가 에이치에스케이 이 급이고요. 요 뒤에부터는 다 사 급 이상에 나오는 애라 가지고 오늘은 조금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조금 따라오시기 힘들 수 있고요. 대신에 중국어를 한 사 개월 정도 공부하신 분들은 되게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컨텐츠예요. 사 개월 정도만 하면 요까지 갈 수 있어요. <laughs> 제발 가지세요. 제발요. <laughs> 잠깐만 쉬었다 할게요.